그 작업하고 알고 계십시오.
아니 지금 의원님, 단장님 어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안 한 거 다 이렇게 찾아서 할 거예요. 이게 나와주세요. 이거 정리를 해가지고요.
안 한 거, 안 한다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지금 위치를 다 안다는 얘기네. 위치 다 아는 거 해가지고 그쪽 작업하고 계십시오.
아니 나와주세요. 일단 여기서 업무하는 거 방해하지 마시고요. 이럴 권리 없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요. 얼른 나와주세요. 국회 법 따르는 데 아닙니까? 나와주세요. 우리가 정리만 해드리겠다니까요. 정리하고 이거 관을 사진 잘 찍도록 해드릴게요.
선생님들께서 법대로 안 했으니까 이렇게 한 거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다시 그 추후에 사회 그 절차를 밟겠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아니, 그러니까 지금부터 법대로 하시잖아요.
이거는. 나와주세요 일단.
법대로 안 하셨으니까 법대로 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와주세요.
자, 말이죠. 저 국회의원입니다. 현역 국회의원입니다. 지금 현장 보존 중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경찰에 전화 걸겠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싫으니까 출발하세요.
자, 그쪽에서 다 찍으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찍어. 이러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이러지 마십시오. 아니, 서로 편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저쪽에서, 그쪽에서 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김포시청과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할 때까지 이 전 과정에 대해서 확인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 업무할 방해가 권리가 어디 있습니까? 국회의원이란 것도요.
증거로 해서. 그리고 우리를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지금 겨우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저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위에서 명령이나 저거 하지.
지금 무슨 우리가 없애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잘 보이게 해드리겠다는데 그걸 왜 방해를 합니까?
지금 아니, 저희가 잘 보이게 했다는 거 요청을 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 놔달라는데
저희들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업무를 하는 겁니다. 저희들은.
저희도 의정활동 하는 겁니다.
의정활동 아니면 업무 방해 놓는 거지. 의정활동은 아니라니.
의정활동 방해라니까요.
의정활동 이게 무슨 의정활동 업무하는 게 방해하는 거 의정활동입니까?
의정활동이죠!
그게 어떻게 의정활동이에요? 업무하는 거 방해하는 거죠.
제가 저 곱게 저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저희들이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도 말이죠. 제가 오늘 그럼 오늘 아침에 나올 거예요. 어저께도 못 나오게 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저기를 할까? 그랬더니 못 나오게 해서 제가 아침에 8시에 나온 겁니다. 여태까지 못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 과정을 저희한테 보여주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현장에 대해서 체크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걸 체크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 체크하는 건 나중에 보십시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일을 방해하면서 무조건 그 나중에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예?
무조건 우리 일하는 거, 이 많은 인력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됩니까?
저희가 불렀습니까?
아니, 우리 일을 하게 놔두시라니까요.
아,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라고요.
아니, 우리 못 기다리고 일하세요.
다 찍어. 나를 치우고 저거 하는 거 다 찍어. 내가 여기 국회의원 배지까지 다 보여줄 테니까 다 찍어요. 자, 다 찍으십시오. 정말 막무가내네, 정말.
바로 묻어버렸다는 거.
요거는요, 공식적으로 요거하고 저거 두 개는요, 김포시에 신고된 관정입니다.
예, 예. 아, 아.
신고된 것은 법적으로 이것을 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벌금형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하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물류단지 전체에 비슷하게 그럼 이런 게 이루어졌던 건가요, 그럼?
여기 단지 안에는 뭐 거의 그렇다라고 봐야죠. 예, 지금 현재 이게 신고된 것까지도 이렇게 지금 방치를 하고 이렇게 묻어버렸는데 그 외의 것도 다 이런 식으로 묻었다라고 저는 뭐 생각할 수밖에 없죠.
농사를 하시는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지하수 관정에 대해서 조치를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흙을 묻어버리면은 좀 어떻게 환경에 문제가 어떻게 보세요?
네. 당연히 여기 나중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주변에 뭐 오염이 됐다든지 그런 물이 생기게 되면 바로 그 지하수로 바로 들어가게 되죠. 그럼 그 지하수 물이 지금은 괜찮겠지만 앞으로 1, 2년 뭐 몇십 년이 지나게 되면은 지하수 바로 오염이 되고, 그러면 우리 후손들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지금 그 지하수 그 고갈 시대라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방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큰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거기 안에다가 물이 못 들어가는 불투수 시멘트를 갖다가 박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침수가 되지 않게 그렇게 하는 게 폐공이라는 방식입니다.
아, 아.
그 폐공 처리를 하지 않은 거죠.
그 자료는 의원님 받으셨죠? 뭐 수자원에서 뭐 했던 것도 170개인데 뭐 두 개하고 뭐 25개가 신고가 됐다고 뭐 그랬는데.
그럼요. 다 170, 네, 170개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건 자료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토지 보상의 관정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는 170개고요.
그렇죠.
그 중에 김포시에 신고가 돼 있는 관정은 31개고요.
아, 두 개만.
그 중에 2개만 폐공이 된 상황입니다. 그럼 나머지 165개는 지금 이제 그냥 이렇게 묻혀버린 거죠.
그 예를 들어서 100번 양보해서
할 때. 왜냐하면 일단 토지 보상할 때는 지번하고 거기 어디에 있는 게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지실조사를 했을 때 그것까지 지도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근데 그건 절대로 안 내놓죠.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좌표가 다 찍혀 있을 거거든요. 그랬지 않았으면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못 찾던 거를 갖다가 더구나 이 경우 저쪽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보따라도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거 하고 해가지고 했는데 자기는 하루 만에 찾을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그거를 이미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요게 요 다음 거 좀 하려고 그러죠.
이건 어저께 언제
그리고 그 과정에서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지만 그 과정에서 경인 아라뱃길 공정을 단축해라 라고 하는 청와대 지시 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원래 뭐 신경 잘 안 쓰지 않습니까? 그냥 밀어버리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뭐 저기 되지 않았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한심한 게 뭐냐면은 왜냐 이런 거를 감독할 수 있는 체계가 지금 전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 안 하잖아요. 이번에 안 한 거 부분에 대해서 하면은 하나당 500만 원 뿐이에요, 과태료가.
그렇죠.
그러면 안 된다. 이거는 특히 완전히 도덕적으로 무너진 거거든요. 수자원공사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제가 볼때 이건 법적으로 강화하는 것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뭐 30개면 1억 5천 내고 그냥 묻어버리지 뭐 그냥.
특히 1억 5천 내고 말아버리네. 묻어버리지. 그러고 말지. 이거 하나 하려고 그러면 이거 뭐 이틀 작업해야 되니까 자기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고서는 그냥 말아버리겠다. 이런 심보죠.
소리가 크네.
소리가 크네.